두유 장난감 만들려고요. 그냥. 음. 문제는 얘를 어떤 방식으로 끼우냐. 아유, 어, 해봐요. 대충 이렇게 테이프로 마감해줬어요. 아, 안 보여. 두유야, 여기서 뭐해? <laughs> 귀여워. 왜 거기 있어? 응? 여기 멀쩡한 바구니 있는데. <laughs> 귀여워라. 거기 있어, 그러면. 엄마 오랜만에 편집 좀 할게요. <laughs>
초상권이 있다.
뭐라고?
초상권이 있다고.
웃기지 마. 너한테 초상권 따위 없어.
야, 그런 게 어딨냐? 난 초상권이 있다.
그죠? 두유야.
지유.
아빠다. 두유 아빠. 아빠, 쳐- 아이고, 아이고.
두유.
두유 아빠 쳐다봐봐.
어, 어지러워.
두유 아빠.
두유야. 두유야.
분명히 두유가 오빠 목소리는 알아듣는 것 같아. 근데 실체가 안 보이니까 두리번거리는 것 같아.
어, 그래?
그냥 내 생각엔 그래.
두유. 우리 딸. 두유야.
아닌가? 관심도 없나?
없는 것 같은데? 관심 없는 것 같아. 아이고, 이뻐라. 두유야. 아이고, 이뻐, 우리 딸. 아이고, 이뻐.
<laughs> 겁나 일방적이다.
<laughs> 두유 엄마랑 코 자요? 두유 잘 자.
불 끌게. 어, 지금 찰밥을 삼 일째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한 세 끼는 더 먹어야 <laughs> 끝날 것 같아요. 음, 잘 먹겠습니다.
어, 너 다리가 있었어.
또, 또, 또.
이게 단가 보다, 대포는?
그러게.
하나씩 먹을까?
그래.
저건 뭐야?
<laughs>
누가 치워가지고 안 보인다.
맛있을 것 같아.
어, 맛있어.
상큼하니.
사람 진짜 많이 온다.
맛있다.
여기 맛있다, 여기. 평가도 되게 높아. 들어가기 힘들어서 문제지. <laughs>
짜잔. <laughs> 귀여워. 두유. 네 침대야. 네 침대야.
회의하고 있어?
<laughs> 귀여워. 거기 있어. 엄마 나갈게. 쉬고 있어, 거기서. <laughs> 응.
어, 착하네. 발이 없어졌어, 두유.
<laughs> 귀여워. 밥 먹자. 이짜짜짜. 아, 아. 아유, 잘했어.
사만 이천 원, 토마호크 스테이크가 삼백구십 그램에 엘포인트 단가 삼만 육천 원에 준비했습니다.
이야, 두유 눈 좀 괜찮아? 여기 봐봐. 눈 또 긁었어, 두유야? 엄마 짐 정리할게, 두유.
기분이 푹푹 나아가요.
프레스 구조로 더 완벽해진 혁신의 워킹.
뛰는 운동화 위에 나는.
구운 계란 만들려고 지금 식초물에 달걀을 담가놨거든요. 지금 씻어서 밥솥에 넣고 구운 계란 만들게요.
주신 후 취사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 영양찜 취사를 시작합니다.
뜨겁겠지? 응.